국세 대이변이라 텅텅텅 비더니 깜놀. 여러분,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 일 년 내내 세수 펑크란 단어를 진짜 많이 썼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세금이 안 걷혀요. 그래서 세수 펑크가 엄청나게 났어요. 그런데 올해는 사정이 다릅니다. 올해는 확실히 사정이 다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서 삼월까지 예, 지금 국세 수입은 구십삼조 삼천억 원입니다. 전년 대비하면 구 점 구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금액으로는 팔조 삼천억 원이 늘었어요. 팔조 삼천억 원. 야, 이렇게 되면 여러분, 예, 원래 국세를 삼백팔십이조 사천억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야, 이 목표도 달성할 수도 있겠구나. 뭐 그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국세가 들어오는 상황이 굉장히 좋습니다. 당장 말입니다. 당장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때는 국세가 가장 많이 들어왔죠. 이천이십이 년 보세요. 삼백구십오조 오천억 원, 이천이십삼 년 삼백사십사조 천억 원, 이천이십사 년 삼백삼십육조 오천억 원 이렇게 계속 떨어졌는데 올해는 사정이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나요? 왜 사정이 다를까요? 기업입니다. 기업의 법인세가 여러분 작년 대비해 보면 예, 작년 대비해 보면 육조 오천억 원이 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법인세가 이 자리를 못 지켰어요. 이 등을 못 지켰어요. 우리나라 삼 대 세수하면 소득세, 법인세, 부가가치세거든요. 소득세가 항상 가장 많았고요. 그 다음이 법인세였는데 작년에나 그 전년만 하더라도 부가가치세가 그 자리를 차지를 했었다고요. 예, 그만큼 말입니다. 예, 법인세가 육조 오천억까지 늘었습니다. 소득세도 이조 팔천억 원이 늘어서 삼십조 삼천억 원이고요. 대단하죠. 그런데 의외로 부가가치세가 줍니다. 십팔조 칠천억 원, 일조, 일조 오천억 원이 줄었습니다. 야, 저는 이거 굉장히 심각하게 봅니다. 여러분, 부가가치세라는 게 최종 소비자가 내는 세금이거든요. 최종 소비자. 제가 아티소를 샀어요. 그럼 여기는 이미 부가가치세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최종 소비자니까 제가 부가가치세를 낸 거예요. 예, 그런데 부가가치세를 내야, 내야, 내, 최종 소비자가 내는데 이게 마이너스가 됐다. 이 말은 여러분, 물건을, 물건을 여러분 소비를 안 한다는 얘기예요. 아, 저는 이거 충격으로 봅니다. 굉장히 충격으로 봅니다. 금액도 적지 않아요. 일조 팔천, 아, 일조 오천억 원이면 진짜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야, 이거 소비가 진짜 뭐야, 미쳤나 보다. 내수가 안 되나 보다. 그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상속세는 오천억 원이 늘었고요. 교통에너지 환경세도 예, 이게 삼천억 원이 늘었습니다. 요즘 딱지 많이 떼죠. 조심하셔야 돼요. 관세 영 점 일 퍼센트 늘었고요. 기타에서는 오히려 빠졌습니다. 예, 기타에서는. 기타는 지금 보니까 예, 지금 현재까지는 예, 사천억 정도 빠졌고요. 작년에 비해서도 예, 지금 예, 빠졌다 이렇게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여러분, 예, 기업이 할 일을 다 하고 있다 이런 얘기인가요? 진짜 많은 할 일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만큼 여러분, 예, 많이 달라졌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사실 작년에만 하더라 텅텅텅 비었잖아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요, 진도율이 작년보다 낮은데 돈은 더 많이 들어왔어요. 세수 진도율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서 삼월까지는 이십오 점 이 퍼센트였거든요. 올해는 이십사 점 사 퍼센트인데 돈이 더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 지난 오 년간 평균 진도율이 이십오 점 사 퍼센트였거든요. 거기에 대해 못 미칩니다. 그러면 앞으로 더 많이 거칠 수 있다는 이야기인가요? 그렇게 거쳐야 되겠죠. 그래야 나라 재정이 좀 나아지지 않겠습니까? 지금 관리재정 수지를 보면 나라 살림 솔직히 개판이잖아요. 야, 이거 진짜 장난 아닙니다. 지금처럼 지금 올해 팔십사, 팔십사조 칠천억 원의 마이너스인데 아마 더 커질 가능성 굉장히 높을 겁니다. 게다가 나라 부채는 점점 올라가서 사십팔 점 사 퍼센트거든요. 예, 추경을 십이조 이천, 아, 오천억을 한다고 했을 때 그러면 천이백칠십구조 사천억 원입니다. 문제는 지금 이대로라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예, 분명히 대통령이 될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나라는 어떻게 될까요? 나라는 와장창 부채 폭발이 일어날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돈 푼다는 게 너무 많아요. 기본사회 만들겠다면서. 이 기본사회가 어쩌면 공산사회 아닐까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야, 이대로면 우리나라 괜찮겠나, 저는 그런 생각도 진짜 많이 합니다. 여러분, 올해 국세가 대이변이 일어났는데, 예, 지금 권력이 다시 좌파로 넘어간다는 게 참 안타깝죠. 우리나라에 좌파가 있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주의인데 우리나라 좌파가 있네요. 안타깝습니다. 앞으로 국세 대이변이, 예, 나라 국간이 다시 텅텅텅 비는 걸로 나올까 사실 두렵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 앞으로 더 지켜봐야 되고 그만큼 중요한 요소는 봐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 올릴게요.